안녕하세요. 스피킹 매트릭스 저자 김태윤입니다. 자, 벌써 28번째 시간이에요. 네. 뭐뭐가 있다 없다는 표현인데, 뭐 일단은 가장 일반적인 표현으로 먼저 좀 입에 익혀볼 겁니다. There is. 네, 뭐뭐가 있다 없다고 할 때, 네, there is, there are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되는데, 여기를 해석을 하지 마라 뭐 이렇게 이제 써 있는데, there는 원래 거기지 않습니까? 그 느낌을 살짝 좀 받아주세요. 아, 거기 있잖아. 왜 거기 공원이 하나 있더라고. 뭐 이런 느낌으로 살짝, 예, 가져주세요. 네. There is. 야, 있잖아. 거기, 공원이 하나 있어. 거기는 뭐 어떤 특정한 거기 아니고, 내가 아는 거기. 뭐 이런 느낌 있잖아요. 예. 뭉뚱그리는 약간 둘러치는 그 느낌을 가져주세요. 이게 아무 의미가 없다고 하면 어떡합니까? 그죠? There is. 야, 잘 들어봐. 옛날 옛적에 있잖아. 어떤 마을에 뭐 이런 느낌으로 말이죠. 알았죠? 거기에 말이야. 공원이 하나 있었어. 자, there is, there is. 거기에 있어. Is. 비동사 이거 있다는 뜻이라니까요. 거기에 있다. 하나의 공원이. 자, 해봅시다. There is a park. Okay. 자, there is. 거기에 있어요. A problem. 문제가 있어요. 자, there is a problem. 자, 여러 개가 있으니까 there are convenience stores. 그죠? 네. There are convenience stores. 자, there are 여러 개가 있으니까 so many things to do. 할 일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은 것들이 있어요. 할 일, 예, 뭔가를 할 그런 일들이 너무 많이 있다. Today, 오늘. 자, 됐죠? 가보겠습니다. There are so many things to do today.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There are so many things to do today. 네. 자, there are a few cars. 몇몇 차들이 있어요. In the park. 그 공원 안에 말이죠. 자, 해보겠습니다. There are a few cars in the park. 할만하죠? 네. 자, there is no. No, no는 0이잖아요. 하나도 없어. Parking lot. 그죠? 이건 뭐 주차장이 하나도 없어. 자, 갑니다. There is no parking lot.
There is no one. 아무도 없어요. 뭐 할? To talk with. 함께 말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함께라는 말이 여기 붙는 게 맞겠죠? 네. There's no one. 여기 끊어주고요. There is no one to talk with. 함께 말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자, 해봅시다. There is no one to talk with. 한 번 더요. There is no one to talk with. 자, there is no food. 음식이 하나도 없어요. 뭐 할? To eat. 먹을 음식이 하나도 없어요. 자, 갑니다. There is no food to eat. 네. There are no tickets. 티켓이 하나도 없어요. Left. 남은 티켓이 하나도 없어요. 이 말입니다. 네. 자, 가봅시다. There are no tickets left. 뒤에서 이렇게 설명해 주는 겁니다. 다시 한번요. There are no tickets left. 그렇죠. 네, 다음 페이지. 자, there are no mountains. 산이라는 건 하나도 없어요. 네. 자, 가보겠습니다. There are no mountains. 자, there is no need. 이럴 필요가 전혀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뭐 할 필요가 없냐면 to worry. 걱정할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자, 우리가 보통 아, 걱정하지 마. 이렇게 말할 때 이렇게 말을 할 때가 많습니다. 자, 해봅시다. There is no need to worry about it. 다시 한번요. There is no need to worry about it. 네. 자, there is no need. 뭐 할? To call. 전화할 him. 그에게 back. 다시 전화해 줄 필요가 없어요. 네. 자, there is no need to call him back. 다시 한번요. There is no need to call him back. 오케이. 자, there is no need 뭐 할? To buy. 살 필요가 없어요. 뭐를? Another. 또 하나의 laptop. 노트북이죠? 네.
자, 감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갑니다. There is no need to buy another laptop. 한 번 더 해보죠. There is no need to buy another laptop. 네. 자, there is no need to buy, 살 필요가 없어요. Him, 그에게 뭐를? 커피를 사줄 필요가 없어요. 네. 뭔가 안 좋은가? 자, 가보겠습니다. There is no need to buy him coffee. 한 번 더 해보죠. There is no need to buy him coffee. 그렇죠. 잘했습니다. 자, there is no need to watch. 볼 필요가 없어요. That show. 이제 그 show라는 것은 이제 TV의 그 프로그램 얘기할 때 많이 쓰는 건데, 우리말에 이제 뭐 그 프로는 볼 필요가 없어. 이 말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그 드라마 있잖아요. 네, 그것도 뭐, 네, show. 하여튼 TV 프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There is no need to watch the show. 뭐 프로그램 해도 되는데 show 이렇게 해보죠. 자, 다시 한번요. There is no need to watch the show. 그렇죠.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끝났나요? 아, 끝났네요. 네. 모르겠어요. 참, 이런 말을 할 때가 우리가 많아요. 네, 많고, 그리고, 이렇게 덩어리로 참 잡아주면 요 말을 또 그대로 또 할 일이 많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응용하기가 좋습니다. 끊어서 말을 해놓으면 나중에 부분 부분을 잘라다가 자기가 필요할 때 쓰기가 좋습니다. 여러 가지 좋은 효과들이 있어요. 그런 재료들을 좋은 쪼가리 쪼가리 어떤 그런 재료들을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과정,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